어우, 어우,
어머, 어머,
와.
아이고.
오!
와.
야, 김병호 씨. 그 악귀의 귀신 역할로 나오셨죠.
아, 그래요?
유세차임이
안녕하세요. 저는 이름, 이름도 없는 험한 것을 연기한 김병호입니다. 어,
김병호 씨가 다 했죠, 사실 진짜. <laughs> 김병호 씨가 없었으면 전개가 안 되죠.
저거 좀 무섭더라고.
키가 지금 저보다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크거든요.
아, 장훈이보다?
와. 우와.
대박이다.
오씨.
아이고.
아유, 세상에.
와, 진짜 크네. 장훈이보다 십오 센티미터가 더 크네.
아우. 아이고.
야, 어떻게 저렇게.
우와. 우와, 대박.
어이구.
오씨, 죽어.
어휴, 어이구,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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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저게 사람 간 맞아?
응? 와.
아이고. 엄마야.
아유.
아유.
계속 부딪혀.
세상에. 아유, 어떡해.
어, 목 아파.
아우, 저거.
아우, 너무 불편하겠다. 아유, 엄청 불편하겠다. 아이고.
아유.
오, 씨.
아이고.
쏘리.
생활하는데 불편하지.
그렇죠.
아.
엥?
아, 저걸 그냥.
아.
저게 그냥 들려.
어우, 오!
오, 길다.
휴지가 저기서 나와.
수납 공간이야?
여기다 뭘 넣어놨나 봐.
어.
의자 놓고 올라가야지.
야. 저기에 수납하는 사람 처음 보네요. 처음 봐.
보통 사람은 그건 생전 열지도 않는데.
야, 수납 공간이 되게 좀 여, 여유로우시겠어요.
와.
야.
와. 장훈 씨보다 더 크면 아우 세상에.
루피야, 밥을 먹자. 루피, 밥 줘야지.
아, 누가 있구나.
루피야, 밥을 먹자.
우와. 와.
뭐가 나왔다고 거기서.
야.
험한 게.
어휴, 야.
옹다리.
어, 애도 크네, 개도 강아지도.
맞췄네, 쥐라고.
네.
어휴.
야, 저기.
냉장고에 수납장도 그냥.
그래서
야.
야, 사람도 크고 개도 크고. 그렇죠. 개 밥통도.
어, 걔도 다리가 끼르네.
식탁 위에 올려주네. 식탁 위에 올려주네. 우와.
야. 작다 작어. 어? 작다 작어. 어? 옆에 사람 다 작게 만드네. 어? 병호가 파묘 무대 인사 했었잖아.
네, 맞습니다.
병호만 나타나면 옆에 있는 사람이 다 일곱 난장이가 돼. 그래서 백, 별명이 백설공주였어.
아. 아. 어. 아니, 그러니까 무대 인사할 때.
어, 진짜 그러네.
아우, 저봐 키가 저렇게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심지어 이런 얘기, 씨지가 아니고 실진, 실존 인물이었구나, 뭐 이런 얘기도.
아직까지도 대부분 다 씨지로 아시는 분들도 많으셔가지고.
어. 병호가 응. 일본 귀신으로 나오거든요.
응.
얼굴은 안 나와.
어?
어. 얼굴은 김민준 배우님이지.
네, 맞아요. 민, 네, 김민준 형님이 나오시고.
아.
아, 얼굴은 바꿔서.
아, 얼굴은 안 나왔구나.
제가
아, 나 이해를 못해서 그게 무슨 말이야? 얼굴은 김민준인데.
아, 그러니까 이제 이 온이라는 캐릭터를 네 명이서
응.
어.
이제 한 건데 제가 몸
응.
어.
그리고 풀 이제 뭐 키 큰 거 이제 김민준 형, 민준 형님이 얼굴이랑 이제 약간 이렇게 좀 가까운
어.
오.
이제 배우들이랑 가까운 샷 그리고 이제 이제 다른 이제 일본어 고대어를 막 쓰다 보니까 일본 그 성우분들 슬램덩크에서 막 이렇게 이렇게 유명하셨던 분들 섭외 이렇게 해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어. 어. 어.
아.
네.
오.
한 사람 역을 네 명이서 했네.
음.
아, 난 궁금한 게 연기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어떻게 캐스팅이 됐는지가 난 너무 궁금한 거야.
캐스팅은 제가 일하는 농구 교실에 이제 거기 제작사 피디님이 이제 막 키 큰 사람을 좀 찾아보시던 도중에 이제 제 연락처를 어떻게 아셔가지고 이제 연락 오셔서.
어. 어.
이렇게 잘 될 줄 알았어요, 영화가.
아, 근데 이렇게 잘 될 줄은 정말 생각 그냥 이렇게
어.
아.
못했죠. 저도 그냥 뭐 얼떨떨하죠.
어.
네.
이야.
된 것 같은데, 형님?
응. 준호가 갑자기 은우랑 참외를 사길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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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요걸 준비해 오라고 하거든. 이야.
아이고. 와, 난 진짜 궁금한 게.
네네.
김고은 씨, 최민식 형님 실제로 봤어? 최민식 형님 실제로 봤어?
저게 무슨 질문?
어, 그쵸. 같이 제가 이제 촬영하는 씬이 다 이제 주연 배우님들이랑.
아, 항상?
어.
그쵸. 이제 저는 이제 막 간도 빼야 되고 멱살도 잡아야 되고 막 얼굴도 막 찌그러뜨려야 되고.
아니, 그러면 평상시에 대화도 많이 해봤어?
사실 대, 사실 대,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영화 첫 촬영 현장이고 첫 경험이다 보니까 최대한 피해 안 끼치려고 최대한 조용히 있어가지고 이제 대화는 많이 못 나눴는데 이제 뭐 최민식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말씀 되게 많이 막 장난 워낙 장난을 많이 쳐주시고.
어.
아, 진짜? 나 그거 만나고 싶은데 한 번을 못 뵀네.
네. 네, 막 저 촬영할 때 항상 손, 발 뭐 전체 전신 분장을 하고 가니까.
어.
근데 어느 날 한 번은 이제 얼굴 분장을 안 하고 손이랑 발만 분장한 날이 있었어요.
어.
이제 제가 그때 이제 탈색하고 이제 노란 머리였는데 갑자기 제, 어, 이제 얼굴 이렇게 또 좀 처음 보는 것 같아 이러면서 아 근데 오늘 너무 꽁인데 어, 이렇게 편하게 할 것 같으면 오늘 뭐 야식이라도 싸야 되는 거 아니야? 막 약간 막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좀 이제 분위기 긴장하고 있으니까 네, 좀 이제 그렇게 이제 농담도 많이 해주시고 많이 막
부드럽게 아, 이렇게 챙겨줬구나 또. 아.
어, 재치가 있으시다.
촬영할 때 너무 추워가지고 막 떨고 있으니까 뭐 김고은 선배님도 갑자기 자, 김고은 발등에다가 핫팩 올려주시고.
김고은 씨가?
네.
누가? 김고은 씨가?
누가? 진짜?
아, 너무 너무 고생하시고 다 고생하시는데 너무 고생하시네요. 막 발등 올려주는데 어 막.
야.
오.
아, 천사네.
김고은 선배님 진짜 진짜 말씀하신 그 김고은 선배님은
아, 김고은 씨의 호평이 어마어마하더라고.
아, 야, 그거 춤출 때, 무당 춤출 때 봐야 돼.
이번 어, 어, 그.
그냥 소름이 전달이 돼.
아 진짜.